식빵은 냉장고에 넣지 말고 실온에 보관하라는 말을 들었거든요. 이 말이 맞는 말인가요? 맞다면 왜 그런지, 아니라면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식빵을 냉장고에 보관하지 말고 실온에 보관하라는 말은 맞는 말입니다. 그 이유는 전분의 호화와 노화 과정과 관계가 있습니다. 호화란 간단한 예를 들면 쌀에 물과 열을 가해 밥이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즉, 조리 시 수분과 열을 가해 소화가 잘 되는 과정으로 바꾸어주는 거라 할 수 있습니다. 식빵도 밀가루를 여러 성분과 합쳐서 열을 가해 빵을 만든 것으로 호화 과정입니다. 우리가 밥을 냉장고가 아닌 밥통에 보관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노화란 전분의 분자 간의 수소 결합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으로 간단히 말해 생전분의 구조와 같은 상태의 결정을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밥을 냉장고에 넣어두면 딱딱한 찬밥이 되는데 바로 이것이 노화입니다. 노화는 아밀로오스의 함량이 클수록 전분의 농도가 높을수록 수분의 함량이 30에서 70%이며 온도가 0에서 4도인 겨울이나 냉장고에서 잘 일어납니다. 식빵을 냉장고에 잘 보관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온도와 가장 관계가 깊다고 할 수 있죠. 식빵을 오랜 시간 두고 먹고 싶으시다면 냉장고보다는 냉동고에 보관하시는 것이 나을 겁니다. 급속한 시간에 이루어지므로 나중에 해동했을 때 냉장고 보관보다는 맛이 낫다고 합니다. 참고, 전분은 아밀로오스와 아밀로펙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천연 전분에 있어 그 함량은 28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찰진 밥이나 떡엔 후자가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후자는 끈기를 가지고 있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